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버님. 예, 그 대박이하고 지금 보리하고 오늘 호섭이하고 정기검진이 있으셔서 오셨는데 일단은 대박이는 체중이 자꾸 빠지네요.
예, 오랜만입니다. 예, 예, 예.
그죠?
아, 대박이가 요 며칠 동안 굉장히 안 좋았어요.
예, 그래요. 지금 아예 식욕도 없고 그렇다 하시던데, 아, 예, 음,
예. 완전히 그 토하고 그 하면서 애가 컨디션이 좋으면 이제 사람이 방에 들어가면 막 마중 나오고 이러거든요.
네네, 네, 예,
하고 부비부비도 하고 이러는데 구석에 숨어가지고 꼼짝도 안 하고, 예.
그래요. 아, 음.
예, 몸무게도 좀 많이 줄고. 아, 대박이가 참.
큰일이네. 예, 일단 대박이는 제가 오늘 종합적인 검사 일단 안 했고요, 형님.
음, 예,
그 대박이는 일단은 이제 피부도 상태나 이런 것들도 상당히 뭐 계속 좀 안 좋네요.
예,
뭐 이제 곰팡이도 좀 있는 것 같고 눈에 허피스도 조금 있는 것 같고 그 외적으로 이제 컨디션도 보니까 체중이 좀 빠- 빠져서 안 좋은 것 같은데 일단 삼 일에 한 번씩 저희가 대용으로 먹는 약 먹으면서 일단은 장벽이라든지 이런 거는 생각보다는 잘 컨트롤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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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게 안 먹고 이러는 게 진짜 병이 악화가 되고 치료가 안 돼서 그렇다기보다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나이적으로나 이런 것들도 좀 작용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어, 부분입니다.
예, 예. 예. 이게 대박이 컨디션이 오락가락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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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또 어떤 날은 보면 또, 어, 어, 그래가지고 또, 아, 또 이런 뭐, 먹을 거 주면은 얘는 또 그냥 안 먹고, 아, 앞발로 이제 퍼가지고 숟가락질 하듯이 먹더라고요.
상당히 좋고, 그죠? 아, 예, 예, 네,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래서 오늘 제가 장초음파하고는 기본적으로 삼 주마다 한 번씩 저희 정기검진이 있으셔서 제가 검사를 해봤는데 지금까지는 뭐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 일단은 약에 대한 거는 제가 마찬가지로 삼 일에 한 번씩 먹을 수 있도록 일곱 포 제가 또 다시 한번 드릴 테니까 대박이는 삼 주 간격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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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삼 주 간격으로 해서 이제 또 삼 주 뒤에 저희 삼 주 뒤라고 하면 구월달 중순쯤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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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래서 삼 주 뒤에 또 한번 데려나와서 저희가 대박이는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할 거고요. 이제 그 보리는 뭐 정기검사 이런 것들 없습니다.
음.
뭐 지금 제가 오늘 청진하고 체온하고 재보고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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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보리는 이제 예방접종을 지난번에 받으러 오라 했는데 예방접종 때문에 일부러 여기까지 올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는 김에 이제 들고 온
예, 맞아요. 그래서 예, 예, 상당히 좋아졌네요. 예, 보리도 상당히 좋아 보이고 괜찮은데 이제 문제는 호섭이에요.
보리가요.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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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섭이는 약이 다 떨어진 김에 막 같이 한번 받아보자고.
근데 저희가 호섭이는 항상 일 개월 단위로 저희가 구강 상태 체크하고 또 이제 약에 대한 간이 어느 정도로 감내를 하는지 체크하고 주기적으로 저희가 봤었었는데요.
지금. 예, 예, 예,
오늘도 이제 정기적인 검사가 있어서 제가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간 수치가 저희 삼 개월 전이죠.
예, 예, 예,
저희가 오월 삼십일일 날 검사를 했었는데 이때만 하더라도 간이 지장을 안 받기는, 이, 안 받는 거는 안 돼요.
예,
왜냐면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환자다 보니까 간 수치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봤었을 때 저희 오월 달이에요.
예, 예, 예,
오월 삼십일일 마지막으로 그때 검진을 했었을 때 수치가 간 수치가 오백 정도로 올라가서 제가 일단은 간약을 좀 최대한도로 올려가지고 이제 이 개월치 약을 그때 드렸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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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오월달이고 지금 오늘은 팔월 이십구일입니다. 지금 삼 개월 뒤에 있는 수치를 한번 보시면 수치가 천 이상이 나와요.
예. 거의 두 배네요.
근데 이게 정상적인 범위가 이십이에서 팔십사까지가 정상 범위다 보니까 이게 천 이상이어서 제가 요거를 이 기계가 읽어줄 수 있는 게 천이 한계여서 두 배를 희석해서 제가 검사를 한번 해봤더니 수치가 두 배를 하니까 구백 대가 나오는데 제가 곱하기 하니까 천팔백육십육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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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간 수치가 사실은 모든 약, 대박이도 그렇잖아요.
음,
예전부터 끊을 수는 없는 약이고 계속 약 먹고 하다 보니까 이 약을 먹으면서 몸 상태는 좋아지는데 반대로 이제 뭔가 췌장이라는 곳이 망가지고 훼손이 되고, 호섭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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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가 기본적인 거 봤을 때 약을 먹음으로 인해 가지고 이게 간이라는 게 버텨줄 수 있는 어떤 한계점이 있는데, 아마도 이게 예전에 튼튼한 간이었을 때 버텨줄 수 있는 부분이랑 지금 약을 장기적으로 오랫동안 먹고 하다 보니까 옛날에는 잘 들었던 어떤 간이 쌩쌩할 정도의 어떤 용량 수준이 지금은 좀 많이 훼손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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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간은 훼손되면 저 복원이 안 된다면서요.
그래서 지금 복원이 이게 간에 종양이 있거나 이러면 복원이 사실은 좀 힘들고, 간 경화증이라든지 이런 데도 간 섬유화라는 과정이 있는데, 일단은 제가 오늘 호섭이 저 결과 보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일단은 오늘 건강검진용 어떤 검진으로 해서 제가 업그레이드를 해서 검사를 한번 해봤는데, 일단은 그나마 다행인 게 저는 간에 혹시 종양이나 이런 게 생겼을까봐 그게 조금 걱정이 됐었는데 간에는 종양 이런 거 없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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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간은 생각보다는 좀 깨끗해요.
예, 예,
깨끗하고 이게 이제 간이 회복을 도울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필요할 것 같아요. 다만 저희가 호섭이는 지금 약 안 먹으면 지금 약 먹어도 먹는 게 조금 불편해가지고 막 힘들어하면서 먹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런데 이 약을 지금 끊어봐야 될 것 같아요.
먹는 게 굉장히 불편합니다. 끊어봐야 된다고요.
예, 끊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먹는 약 플러스 간약을 최대치로 올려서 약을 섞어가지고 드리는데, 이번에는 간 해독제제만 해가지고 있잖아요.
예, 예,
새로운 저희가 좋은 간 해독제제가 있거든요.
예,
해독제제만 제가 드리는데 이거는 너무 길게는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구강 상태하고 이런 것들 오늘 제가 보고 하니까 생각보다 구강은 뭐 이제 괜찮더라고요.
예, 예, 예,
지금 약 먹어가면서 뭐 염증은 물론 있는데 요 살대라고 해서 지금 이제 목구멍 안쪽에 들어가는 요 부분이 생각보다 붓기 많이 안 보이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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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침이라든지 이런 게 막 끈적끈적하게 염증이 심하거나 이런 것들도 크게는 안 보이고, 목구멍 안쪽에도 생각보다 원활하고, 예, 일단 구강 상태는 괜찮습니다.
예, 예,
근데 다만 이게 간이 지금 이 약을 먹으면 점점점 안 좋아질 게 자명하고, 지금은 사실 아버님이 호섭이가 어디 몸이 안 좋아서 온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한번 오랜만에 데려오신 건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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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약이 다, 약이 한 이, 삼 일밖에 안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호섭이는 제가 오늘 이 약을 구강에 대한 약 말고요.
예,
일단 구강에 대한 약은 지금 간 손상에 대한 정도가 너무 심해서 제가 드릴 수는 없을 것 같고, 이거는 제가 간을 해독을 좀 이 도울 수 있는 성분만 해서 일단은 제가 길게는 말고 팔 일치 한번 들고 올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 지금 남아있는 약은 먹지 말라고요.
남은 약 그냥 먹지 말고 지금 오늘 제가 드리는 약으로 해서 팔 일치 한번 먹을 거고요.
예. 아, 아, 예, 알겠습니다.
팔 일 뒤에 한번 나와서 간 수치 어느 정도로 좋아지는지, 그리고 구강 상태는 약 때문에 어느 정도로 악화되는지 이런 거 한번 재검, 리체크 다시 한번만 해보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원래 약으로 좀 돌아가거나 아니면 계속적으로 간약 먹으면서 좀 보거나, 정 안 된다면 아침에는 구내염약, 저녁에는 간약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한 번만 좀 먹는 방향이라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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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호섭이가 지금 삼 개월 전에 저희가 최종적으로 마지막으로 검사했었는데 상당히 많이 안 좋아졌네요.
아, 예.
예, 간에 대한 정도가 안 좋아지고, 예전에는 잘 버텨줬는데 지금으로서는 사실 잘 버텨준다라기보다는 간이 좀 버거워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다행인 거는 이게 진짜 뭐 밥을 식욕을 아예 끊고 왔었을 때 이런 수치라고 하면 사실은 문제가 좀 심합니다.
그렇습니까? 예, 예, 아, 예,
더군다나 저희가 어 이제 호섭이는 병원에 이제 원내 입원이라는 부분 자체가 조금 힘든 성격의 품종의 어떤 아이여서 일단은 좀 그랬는데, 오늘은 뭐 식욕 이런 거 원활한데 수치만 올라 있어서 아마 간 해독제 먹고 하면 급격히 좀 좋아지지 않을까 저는 좀 기대를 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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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일단은 약 먹고 나서 저희가 호섭이는 다시 한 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음, 예, 알겠습니다.
일단은 팔 일 뒤거든요. 팔 일 뒤에 저희가 간 수치 재검하러 화요일입니다.
예, 예, 예,
예, 구월 초에 한 번만 오셔서 제가 다시 한 번만 좀 보도록 할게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아, 알겠습니다. 이거 앞에 계시면 호섭이하고 제가 대박이하고 보리하고 그렇게 좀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예, 독자님들이 그 지- 지금 제가 이 병원에 지금 평생 동안 치료받아야 될 애가 대박이, 호섭이, 또 보리, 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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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금이, 이 네 아이잖아요.
예. 네네. 네. 호섭이, 예. 보리, 아, 뜬금이, 예. 예, 예, 맞아요.
요 아이들을 병명을 정확히 알고 싶어 하더라고요.
예.
예. 근데 제가,
아, 보리는 심장병하고 간헐적인 경련이 있고요.
예, 예,
예, 저희 뜬금이 같은 경우에는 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해서 간헐적인 구토 증상이 있는, 예, 부분이 좀 있어요.
예, 예.
근데 그거 외적으로도 저희 대박이 같은 경우에는 크론병, 아이비디라고 해서 염증성 장질환이라는, 예, 병이 있고요.
그런 예, 예,
이제 호섭이는 만성구내염이죠. 만성구내염인데 치료하는 약제에 대한 거부 반응이 너무 심해요.
예, 예,
그래서 그때 당뇨도 오고, 그죠?
예,
아, 그 췌장염도 계속 찾아오고, 아, 이런 아이여서 일단은 이제 호섭이하고 대박이는 아주 난치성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증상만 조금 호전해주는 정도의 수준을 찾아서 지금 계속 이제 약 나가고 있기는 한데, 아, 상당히 조금 그 부분은, 아, 걸리는 부분이 좀 있기는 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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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님. 예.
예, 예,
앞에 계시면 아이들 제가 내드리도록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